뉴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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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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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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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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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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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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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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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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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자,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 멋있게 신앙 고백을 할 건데 누가 누가 큰 목소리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을 할지 우리 다 같이 고백해 봅시다. 준비하시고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나는 믿습니다. 아멘! 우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유아 유치부 친구들, 이제 우리 하나님께 함께 기도할 시간이에요. 예쁘게 손 모으고 눈 감고 마음속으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이렇게 주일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한 주 동안 알게 모르게 지었던 모든 잘못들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 회복해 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나라와 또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우리나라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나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가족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시간에 말씀 들을 때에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잘 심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에 말씀을 전하시는 에스더 목사님을 함께해 주셔서 힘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에 잘 새겨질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 말씀. 아멘. 유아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와, 오늘은 그동안 우리가 계속 만나온 바울 선생님과 헤어질 시간이에요. 그동안 바울 선생님을 통해서 우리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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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말씀들을 많이 배웠는데 오늘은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는 내용이래요. 자, 우리 친구들 그 전에 목사님이 하나 물어볼게요. 혹시 깜깜한 터널을 지나가 본 적 있나요? 있죠. 자동차를 타고 가다 보면 터널을 지나갈 때가 있어요. 터널 속은 어떤가요? 깜깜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아, 나 깜깜해. 무서워. 안 들어갈래. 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터널을 씩씩하게 지나고 나면 밝은 빛이 다시 나오고요. 밝은 길이 다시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자기들이 깜깜한 터널 속에 있는 것처럼 무섭고 힘든 상황에 있었대요. 아, 이 깜깜한 터널이 안 끝날 것 같아. 어떡하면 좋지? 걱정이 됐대요. 그렇지만 그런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위해서 바울 선생님이 오늘 편지를 쓴 거랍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하나님 대신 거짓 신을 믿는 사람들이 많았대요. 그런 곳에 바로 바울 선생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참 구원자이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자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저기 나쁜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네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졌어요. 아멘 아멘 예수님을 사랑해요. 아멘 아멘 예수님께 예배해요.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점점 점점 성장을 했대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바울 선생님이 그렇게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바울을 쫓아냅시다. 바울을 이 동네에서 나가게 해야 돼요. 예수님 이야기를 하는 바울을 감옥에 가둡시다. 사람들이 바울을 괴롭히고 못 살게 하고 도시에서 쫓아냈어요. 그뿐 아니라 다른 곳에 가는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바울을 감옥에 가둬야 된다. 바울을 잡아야 돼. 예수님 이야기를 못하게 해야 돼. 그렇게 계속 계속 괴롭혔대요. 그뿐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성도들도 괴롭혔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모두 잡아가야지. 바울처럼 괴롭혀야지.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하면 좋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저 사람들이 괴롭혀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하지만 성도님들은 힘을 냈어요. 그래도 우리 예수님을 열심히 믿어요. 서로 함께 예배하고 착한 일을 하고 서로 도와주고 섬겨주고 그런 모습을 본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다른 애 달라 라며 칭찬을 했대요. 계속 괴롭혀야 되는데 어떡하지? 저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괴롭힐 수 있지? 나쁜 사람들은 계속 계속 괴롭혔대요. 그 소식을 안 바울 선생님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여러분이 힘든 상황에 있는 것을 잘 압니다. 얼마나 힘들지 잘 압니다. 그런 중에도 예수님을 잘 믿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에겐 소망이 있어요. 그 소망을 알려줄게요.
예수님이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신 것처럼 천군 천사와 함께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승리할 것입니다. 라고 바울 선생님이 편지를 써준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힘이 났어요. 다시 소망을 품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맞아 맞아, 계속 계속 예수님을 전해야지. 예수님 믿으세요. 우리 함께 천국에 가요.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라고 열심히 복음을 전했대요. 자, 유아 유치부 친구들, 우리 그동안 바울 선생님을 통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들었어요. 오늘은 바로 소망을 품으라는 말씀이에요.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깜깜하고 어두운 것 같지만 예수님이 오시면 모든 어두움을, 모든 슬픔을 없애주시고 우리를 영원한 구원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천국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대요. 그것을 바라면서 씩씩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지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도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그날을 기대하는 그런 친구들이 다 되길 목사님이 축복해요. 자, 우리 그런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려운 순간에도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예수님과 날마다 함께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